네, 안녕하십니까. 효경특장입니다. 현재 보이는 차 파비스입니다. 파비스. 현대에서 나온 차고요. 325마력 고하중입니다. 고하중. wing body는 저희가 완성이 됐고요. 지금 야간에 급하게 출고한다고 해서 저희 동영상을 지금 찍습니다. 기본형입니다. 기본형 8500에 폭 2400에 높이 2500으로 제작이 들어갔고요. Wing body 기본형이기 때문에 앞에 측면 모든 걸 다 아연으로 넣었습니다. 아연. 다 아연입니다. 다 아연. 바닥도 4.2T 아연, 갈빗대도 아연. 날개 커버는 서스, 상공사, 그리고 날개 판은 하이임팩트 판넬. 한번 날개를 열어보겠습니다. 쭉 누르면은 날개가 개폐가 됩니다. 그리고 실내등 보시면은 뒤쪽으로 두 개 넣어드렸어요. 그러면은 지금 야간인데 엄청 환합니다. 지금 두 개만 놔도 충분히 짐 싣고 빼고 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그리고 측면등 보시면은 너무 눈부십니다. 정말 눈부십니다. 이게 측면등인데 여기에 바닥 서치등이 없어요. 지금 현재 없는데도 지금 환한 거예요. 얘 밑 때문에. 얘 밑 때문에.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신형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가변축 3축 저희가 장착을 했습니다. 알루미늄 휠로 똑같이 구동축 2축이랑 3축이랑 똑같이 타이어로 넣어드렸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뒤에 뿔등 똑같이 요 뿔등 들어갔어요. 뿔등 앞에는 하얀색, 뒤에는 빨간색 들어갔고, 뒤쪽 보시면은 뒤에 상단등이 예전에는 4개를 놓는데 4개가 불법입니다, 사장님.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큰 거로 긴 거로 2개를 넣어드린 거예요. 이렇게 2개 넣어드리고 축조리채 모든 부품들, 우리가 와꾸틀 모든 게 다 아연으로 저희가 제작 들어갔고, 범퍼는 현대 범퍼에다가 저희가 효경마크 스탠으로 해서 접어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출애라 흑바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넣어드려서 기본형 wing body입니다. 기본형 wing body. 네, 기본형 wing body 제작하실 때는 저한테 이렇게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